자, 여기서 이제 문성민으로 갈 거냐, 최민호의 강력한 속공으로 그냥 가줄 거느냐.
네네. 김학민의 서브, 점수는 십이 대 십사. 마지막 오 세트.
오,
더 길게 쳤습니다. 세터 송준호 스카이워커스 이제 시리즈 전적 일 대 일. 스카이워커스는 천안으로 갑니다.
아, 벅차죠. 아, 예, 뭐 내려오셔, 내, 내려오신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에, 참고로 이거 개인적인 사견입니다만 배구 중계는 케이비에스 N을 보세요. 아, 이분이 챔피언 결정도 못 찾은 우리 우승 마지막 영상을 다 엉망으로 만들어놨습니다. 목이 쉬셔가지고 아주 이분이. 아, 송준호 선수의 기억나세요? 이 마지막 포인트.
네, 기억납니다.
아, 중계 영상을 보시, 방금 보셔서 아시겠지만, 아, 뭐라고 말씀하셨냐면, 문성민 아니면 다른 선수한테도 이 포인트가 날 수도 있다. 공격이 갈 수도 있다. 아, 근데 송준호 선수에 대한 언급이 없었습니다. 마지막 포인트 본인에게 올 걸 예상을 하셨어요? 어떻게 공이?
아니요, 솔직히 예상은 못했는데 그냥 재우가 저 믿고 준 거니까. 근데 그날 또 그렇게 제가 잘하지를 못했어요. 그래서 좀 팀에 좀 도움이 좀 덜 된 것 같았는데 마지막에 이렇게 하나라도 도움돼서 그냥 상당히 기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. 감사합니다. 아, 항상 그 송준호 선수가 아, 너무 겸손합니다. 너무 겸손해서 조금.